헌재에서 홍장원과 김계리가 신경전을 벌인 장면인데요. 역시 홍장원이 한 수 위네요.
이 자료는 증인이 검찰에서 진술한 진술 조서고요.
네. 지금 에스비에스라고 나와 있네요.
네, 그래서 그 어쨌든 제목에 보면 대통령 직접 지시 싹 다 잡아들여 정리하라라는 기사를 제시하면서 검찰이 이 기사가 가감없이 사실대로 보도화된 것인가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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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라는 질문에 대해서 증인이, 증인이
어, 검찰에서 이 기사를 제시하면서 저한테 물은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.
그럼 이 조서가 가짜라는 말씀이신 건가요? 허위로 작성된 건가요?
조서 관련된 부분을 좀 다시 한번 지금 갑자기 뭘 하나 띄워놓으시고 갑자기 이렇게 물어보시면 저도 이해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지 않겠습니까?
이렇게 조...
그러니까 좀 앞뒤를 설-, 설명해 주시면서 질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제 질문이 어렵나요?
예, 저 아무래도 아무래도 처음 법정, 아무래도 처음 법정에 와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긴장된 부분도 있고 하나하나를 이해하는데 조금 좀 어려움이 있다는 부분을 좀 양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글자 그대로 읽었습니다. 글자 그대로 읽었습니다. 가감없이 사...
윤석열 측 변호인들은 하나같이 저렇게 어리버리한지 참 한심하네요.